제11절 요람유언 whoever. 유렌 씨의 안전 확보는 중요합니다만 매번 당신이 끌어안을 필요 있나요? 그 외 당연히 부수입을 노리고 만에 하나의 사고가 있을 수 있잖아요? 역시 마스터 사랑은 카마지. <laughs> 안전성은 이중으로 확보해야죠. 그럼요. 뭐 괜찮겠죠. 이번에는 아유스 씨와 두료다나 씨는 비교적 가까운 곳으로 날아간 모양입니다. 빨리 합류하죠. 근데 얘 알고 보니 AI인 거 아니야? <laughs> 아무리 봐도. 잠들이는 동안에 어쩐지 권한이 왕창 늘어났는데? 전부 임원께서 활약한 덕분이라고 감사해라. 고마워. 왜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는 건가요? 절반 정도는 저의 성과예요. 라이더에게 승리 항목을 빼앗겼다고도 할 수 있죠? 하여간 이것으로 당신은 수리부뿐만 아니라 구축부와 이송부의 업무와 관리도 할 수 있는 거군요. 그러네. 나 자신이 치료 타입인 건 변함없지만 sub task로서 처리할 수 있게 되었어. 그 세 개 부서에 속한 AI들의 위치 관리라든가 통신도 가능해졌고, 여러분도 편리해. 맞네. 아, 저렇게 먹었네. 현재 파티션 구조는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니 내 관리구역이 엄청 크네. 책임이 막중해. 그런 만큼 누릴 수 있는 혜택도 크다고 생각해야겠죠? 안전에 관여할 수 있는 업무가 많은 건 이점입니다. 일단 다음 방침은 이동하면서 AI들의 업무를 거들고 라니머드를 보급하는 것이 될까요? 이동한다고 해도 목적지는 어딘데? 어딘가에 본 거지? 역시 수리부일까? 아니요. 경방부의 중앙, 교회를 목표로 이동합니다. 아처에 관한 문제인가? 종합총괄 AI에게 물어볼 생각이야? 가능하다면요. 이 세계의 서버트 사정에 관해 가장 상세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것이 그 여자일 테니까요. 아유스 씨에게도 라이더의 유언에 대해 설명해두죠. 이제 아처에 대한 그게 나오나? 없다고 생각하는데? 임원께서도 같은 생각이다. 라이더가 숨이 끊어질 때 정신착란을 일으켰던 건 아닐까? 그럴 가능성도 있습니다만 확인해서 손해볼 것은 없겠죠.
저는 노코멘트 할게요. 하여간 지금은 연료의 보급이 우선입니다. 아유스 씨는 관리하고 있는 AI들의 활동을 조사하고 도울 수 있는 업무의 탐색 정밀도를 높여주세요. 오케이, 그럼 팍팍 갈게. 따라와. 아싸, 마스터 미션 다 했다. 감사. 여기서 또, 고마워. 아, 그 정도면 됐어. 더 받으면 너무 많아. 이전, 소실 한계까지 제공하는 것으로 규정. 구축부는 원래 그 꼬맹이 캐스터의 마스터가 소유한 영역이었던가요? 착취당하고 있었겠네요. 내가 필두 AI가 되었으니까 앞으로 그런 일은 절대 없도록 할 거야. 가족 같은 게 되고 싶으니까. 아니, 구축부 아이들도 이미 가족이니까 내 마음속에서는. 반복, 감사. 그건 그렇고 이쪽이 어사신의 마스터입니까? 맞아, 잘 부탁해. 들었어. 구축부 필드 AI, 그 권한 위양에는 당신의 힘도 컸다고. 똑같이 감사. 하고 싶은 일을 했을 뿐이야. 떠올렸음. 라니모트 이외에도 제공할 수 있는 답내 있었어. Material 소재 있음. 뭔가 만들까? 만들고 싶습니다. 괜찮다면 형상, 용도 등의 파라미터 지정을. 전원 불량 가능합니다. 뭐? 그건 기쁘지만 치료 도구는 충분히 있고. 그러네. 곧바로 떠오르는 건 없는데. 네가 좋아하는 거라도 상관없는데? 나도 마찬가지야. 아, 뭔가 우리 F적인 감성이지 않을까. 그렇습니까? 그러면 작업 개시. 뭐 만들어주지? 완성. 받으시길. 이것은 작은 장기말 같은 건가? 응? 이 의료용 가방 혹시 나야? 긍정. 그것은 오리지널 체스말. 킹과 퀸 대신 삼아도 좋음. 오리지널 체스말로 쓰는 것도 좋음. 참고로 마이 설정상으로는 킹과 나이트의 움직임이 가능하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최강은 좋은 것이므로. 데포르메 된 내 모습도 있어 고마워. 어머나, 저도인가요? 우상숭배 감사합니다. 저는 원거리 공격계일까요? 아니면 공격한 상대를 아군으로 끌어들이는 매력에?
AI와 체스의 친화성은 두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연산 성능의 향상을 위해 이용하는 듯합니다. 흥미롭네요. 솔직히 말하면 조금 더 팔등신에 가까운 쪽에 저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만. 완성도는 좋아 보이는군요. 감사합니다. 잠깐 기다려. 임원께서 받은 거면 어쩐지 좀 울퉁불퉁한 느낌 아니야? 폴리곤 수가 너희들 것보다 엄청 떨어지지 않아? 저 형도 어쩐지 대충 만들었다는 기분이 드는데? 의도적이지 않음. 마테리얼의 배분 미스. 마지막에 부족해졌다. 성의 없이 만들었다는 것도 착각. 당신만 조금 태도가 무서웠던 것과는 아마 아무 관계도 없다. 진짜로? 아이, 그냥 무서웠다는 거네. 참고로 능력은 한 칸도 움직일 수 없다는 레어 능력으로 설정. 대단해. 전대미문. 역시 악의가 느껴지는데? 하나부터 열까지 잘못되어 있으니 임원께서 올바른 능력을 정해주마. 짜잔! 최강유닛 두료다나. 전장에 나서면 상대는 위강의 무릎을 꿇고 전멸한다. 어떠냐? 하. 지금 코웃음 치지 않았어? 이 녀석 정말로 네 부하가 된 거 맞아? 권한을 확인해보는 게 좋지 않아? 어쨌든 다행이야, 정말로. 그러네. 좋아, 그러면 계속해서 보급을 진행하자. 다음은 이송부 방면으로 갈까? 스피드스터 이름에 걸맞은 활약입니다. 늑대 같은 용 같은 그런 환경이 보일 정도의 스피드 나이스. 익숙해진 이송부 아이들의 고속이동 상쾌하네. 사적인 이동 attachment도 언젠간 만들어달라고 할까? 야, 완전 뽕 뽑고 있잖아 여기. 좀 많지 않아 괜찮겠어? 보너스. 앞으로도 줄줄이 편도 티켓 스피드스터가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던 터라. 걱정 마, 앞으로 절대 자폭 같은 끔찍한 짓을 시키지 않을게. 안심하고 바람처럼 뛰어다녀. 안심입니다. 그러면 그 안정된 상황을 표현하기 위해 오랜만에 대회를 개최하고 싶습니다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회? 바람처럼 달리는 저희가 속도를 경쟁하는 레이스입니다. 아, 이게 바로 그 레이스 그거? 부디 게스트로서 참가해 주십사. 참고로 각 AI의 기본 성능차는 존재하지 않기에 참가자의 시간차는 대략 100분의 1초 이하로 좁혀집니다. 데드히트. 어찌 오히려 호코생 같은데? 어디 보자. 가장 발이 빨라 보이는 건 역시 버서커지. 열심히 해. 그렇게 우수하다고 어필했으니 발도 빠르겠죠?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에테라이트로 부스트를 걸어드릴까요? 그 대신 확실하게 근육이 파열되겠습니다만 필요 경비가 아닐까 합니다. 응원할게요. 참전할 리가 없잖아. 녀석들은 바이크 이모 두 다리 두 짝. 이몸께서 말이지 지는 게 뻔한 승부가 가장 싫다고. 왜 랜서도 폴린도 자동차를 잘 달리는데 왜? 아니, 반드시 이길 줄 알았던 승부에서 지는 것도 똑같이 싫지만 그렇다기보다 뭐가 됐든 지는 건 다 싫어. 그런 것보다 경주라고 하면 내기는 당연히 따라붙기 마련이겠지? 그쪽이라면 참가해줄 수도 있다. 아니, 이몸께서 직접 노름판을 열어서 운영해주마. 아무리 경주마의 차이가 없더라도 운영측이 되면 이익의 영향은 <laughs> 어허, 거기 이상한 꿍꿍이는 금지? 정말 도박이라면 사정을 못 쓴다니까. 옛날에 엄청 많이 땄었나봐. 사기였지만. 하여간 대회는 보면서 응원하기로 하고 이제 다음 장소로 가자. 그레이트, 과연 뛰어난 솜씨입니다. 특기한 홈타운의 아늑함을 보여드리죠. 이러니 저러니 해도 역시 수리부로서의 활동에 가장 익숙해 노동의 기쁨. 일을 열심히 했던 만큼 꽤 배가 채워졌네요. 이제 준비는 완벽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어쩐지 간신히 스타트 지점으로 돌아왔다는 기분이야. 캐스터같이 난폭한 녀석이 사라졌으니 앞으로는 정상적인 성배 전쟁이 이루어질 테지. 준비가 갖춰지면 정정당당하게 상대를 찾아가서 배틀하자라며 승부에 임하는 방식이 되려나? 서로 잔재주를 부리지 않는다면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만, 적어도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은 그 전에 중요한 용건을 마치고 난 뒤가 되겠죠? 예정 변경은 없는 건가? 배를 든든히 채웠으니 잽싸게 대결하러 가도 상관없잖아. 이 성배전의 토대에 해당하는 부분을 제대로 파악해둬야만 합니다. 원래는 5개로 진행할 예정이었고 어쌔신, 카마는 이레귤러로 참전하게 되었다는 설명을 들었습니다만, 그렇다면 두 번째 이레귤러가 발생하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아처가 정말 존재할 가능성이 얼마나 될지는 저로서도 미지수입니다만 확인할 기회가 있다면 확인해둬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성배전쟁의 승리 및 종료 조건이 최후의 한계가 되는 것이라면 이곳에 몇 개의 서브드가 있는가라는 존재 조건의 차이는 치명적인 사태를 불러일으킬 겁니다.
뭐, 그 논리는 이해가 돼. 현실적으로는 남아있는 랜서나 세이버가 아직 우리가 모르는 원거리 공격으로 라이더의 마스터를 암살했을 가능성도 남아있습니다. 랜서, 비마에 관해서 아는 사이인 당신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그 녀석은 통신바위의 아들이야. 가지고 있던 창도 거기서 유래한 물건이겠지. 원거리 공격도 마음먹으면 할 수야 있겠지만 성격적으로는 그런 짓을 했을 것 같진 않아. 아, 아니 몰라. 그 녀석 따윈 관심 없어. 원래부터 신경 안 썼고 상태가 이상한 지금의 그 녀석 따위 더더욱 내 알 바 아니지. 응. 그것보다 어서 가자. 시간 낭비할 순 없으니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랜서에 관해 질문하면 지금까지 이상으로 털어져 버린단 말이지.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아이 참 기다려. 여기에서 또 고릴라 나타났네? 마침 잘 됐군요. 맥락도 없이 등장한 버그들을 쓰러뜨린 것이 귀찮기만 했는데요. 아니요. 본래 그 임무를 수행해야 하는 분이 다가와줬기 때문입니다. 아, DX인가? DX! 또 임무를 도와준 모양. 감사. 만나서 반갑습니다. 애초에 라니 12에게는 당신과의 면담도 요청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 세계에 아처가 있다면 그 마스터 후보 첫 번째는 남은 필두 AI인 일단 확인만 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 손 씻고 빠르게. 경고. 본기에 대한 무단 내부 접속은 금지되어 있다. 그 이상 행위는 적대행위로 인식한다. 일단 저지른 거 본다. 작전 제2탄 실패한 모양이군요. 그러면 실례입니다만 장갑복을 벗고 몸을 보여주실 수 있겠습니까? 이 세계의 성배전쟁에서도 마스터권의 근간은 영주. 그것을 확인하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겠죠? 아, 이거 약간 그 페스나에서 그 시로가 이세이의 영주인지 보는 거랑 똑같은 방법 아니야? <laughs> 의미는 불명. 하지만. 진짜 벗어? 우와! 예쁜데? 이것으로 만족하나라고 묻겠다. 이너웨어 안에도 없는 모양이군요. 알겠습니다. 실례했습니다.
확실히 만약에 아처가 실제로 있다면 마스터는 그 여자였겠죠? 지배 의료를 가지고 있으면서 마스터가 아닌 필두 AI는 그 여자밖에 안 남았으니까요. 하지만 그렇지 않았다고 한다면 역시 라이도의 착각이 아닐까요? 그럴지도 모릅니다. 가장 큰 가능성을 확인한 것으로 인해 우선도는 내려갔습니다. 다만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는 말도 있죠. 이대로 라니 트레버와 면담을 진행해서 최종 확인을 마친 뒤에 다음 행동을 정하고 싶습니다만. 주의 환기. 어, 뭐야? 갑자기 케르베로스라고? 뭐 갑자기 튀어나오지 마. 뭐야 이것들은? 버그가 아니다. 하지만 중앙구행 AI들을 노리고 있다고 판단. 규정 위반이기에 배제를 장려. 아, 알았어. 빵. 응? 뭐야? 사라지는 방식이 좀 다른데? 이 사라지는 방식 어딘가에서 본 것 같은 느낌이 좀 달라졌는데? 아까 그 멍멍이는 뭐지? 왠지 또 귀찮은 일이 벌어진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요? 어째서 저런 적이 AI들을 노리는 거야? 라니모드를 노린다면 그것은 캐스터가 했던 짓하고 다를 바가 없잖아. 캐스터는 이제 없는데 그 마스터도 이제 없는데 어째서? 하긴. 타이카 통신인가요? 뭔가 알아냈습니까? 본기가 앞으로 취할 행동은 종합총괄의 지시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경방부의 통신망을 통해 방금 그 마수형 위협에 대해 다소 정보를 얻었다. 위기관리 툴틴에 기반에 공유해둔다. 이 마수형 위협은 세계의 모든 파티션을 넘나들며 무차별적으로 AI를 습격하여 라니몬드를 해소하려 하고 있다. 그 발생원은 생산부. 즉 이것은 세이버가 저지른 위반 행위라고 생각된다.